미래 반도체입니다. 오늘 구월 이십육일이죠. 구월 이십육일. 여러분 요즘에 개인적으로 차, 차트 게임 해요? 예, 좀 해야 됩니다. 자, 합시다. 자, 시작이요. 자, 갭을 띄었네요. 십일 퍼센트예요. 좋다고 팔겠죠, 맞죠? 근데 여기서 막, 어, 막, 막, 막 팔면 나중에 물량 없어져요. 맞잖아요. 맞죠? 그거 어떻게 해야 돼? 잘 팔아야겠죠. 맞죠? 잘 팔아야 됩니다. 자, 봅시다. 일단 팔긴 팔아요. 대박이네요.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 예, 바로 이십 퍼센트네요. 야, 예? 저 여기 다 끝내도 되죠, 사실. 다 끝내도 되죠, 맞죠? 예. 자, 이제 뭐 판 거 다시 사진 않죠. 또 팔아야겠지. 예. 자, 이거 뭐 계속, 계속 가네요. 좋습니다. 자, 이때 이 번 되면 저는 여기 끝낼까요, 안 끝낼까요? 여기서 끝낼까요, 안 끝낼까요? 저는 끝내요. 예. 아, 저는 뭐 일봉상 없이 이렇게 급하게 올랐잖아. 예, 저는 끝낼 것 같아요. 예. 네, 끝입니다. 어, 새로우면 되니까. 왜? 이미 이십 퍼센트야, 이십 퍼센트. 예, 여기서 뭘 또 버텨 한단 말이야. 예, 끝내, 그냥. 일봉 아무리 이뻐도. 너무 급하게 올랐잖아요. 맞죠? 음. 자, 너무 잘했다. 예, 너무 잘했다. 그때 얘기했죠? 이때 안 끝내거나 아니면 언제? 마지노선 언제? 어디라 했어요? 나 혹시 내가 이 번 안 끝냈어. 언제 끝내야 돼? 음, 아기수달. 네, 언제 끝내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신고종이 좋아하죠. 예, 이탈하면 끝낸대요. 어, 그게 아니고 신고종이에요. 음, 자, 여러분 이제 끝내면 돼. 마무리란 말이에요. 자, 이때 올라온다 바로 살 필요 없지. 이젠 아니죠. 그렇죠? 어, 일단 버팁니다. 예, 버텨요. 자, 이렇게 만약에 버틴 애가 샀다, 만약에 이탈하면 줄여야지. 여기 S 못 찍으면 안 돼요. 자, 지금 사 번 자리, 사 번 자리. 사 번 자리라고. 이제 삼 번이에요. 지금 매수해야 안 해요? 타점님 할까 안 할까요, 이거? 타점님은 합니다. 예, 한다고요. <laughs> 해가지고 오르면 바로 판다고요. 자, 봅시다. 자, 삼 번. 이런 팔겠죠. 타점님 당연히. 저도 팔겠죠. 맞죠? 그래서 사자면 안 사도 돼. 자, 지금 아무, 아무런 거래도 없고 의미가 없단 말이에요. 이거 지금 할 필요 없어요. 뭔가 되게 재미없을 것 같긴 한데, 자, 지금 매수 하나요? 거래량이 만 육천 주. 저봉 대비 뭐 딱히 는 거 없고, 그냥 보는 거예요. 이거는 확실한 게 아니잖아, 맞죠? 네, 안 삽니다. 바로 위에 어, 또 신고종 있잖아. 맞지? 아니에요, 지금.
이때 그냥 만약에 이 종목 한다 그러면 되게 지루하겠죠. 맞죠? 그럼 이제 여러분들도 다른 거 살 거 아니에요. 또 물려가지고. 응? 자, 지금 사는데. 자, 이럴 때요. 매점님은 살까요, 안 살까요? 어? 살까요, 안 살까요? 저는 살까, 안 살까요? 막 이 부모만 본다면, 예, 매점 구간이에요. 삽니다, 우리는. 예, 삽니다. 사서 파는 거예요. 오케이? 예. 자, 판단 말이에요, 지금. 예, 팔아요. 예, 신나게 팔죠. 예. 이미 여기서 많이 팔았을 거예요, 우리는. 좋습니다. 다시 또 내려올 바라는 거예요. 예, 이거 올라가면 안 돼. 다시 내려와야 돼. 이렇게 내려오면 안 돼. 아시겠죠? 저 앞에처럼 저렇게 내려와야지. 아니에요, 지금은. 메리트가 없어요. 자, 이러면 이제 또 하겠어, 알겠어요. 저는 합니다. 매점도 사요. 또 팔아요. 저기 위에서 팔았어요. 팔고 또 산단 말입니다. 또 팔아요. 또 팔아요. 팝니다. 팝니다. 예. 자, 또 살 준비. 또 사요. 예. 자, 또 삽니다. 또 삽니다. 괜찮아요. 또 팔아요. 예. 또 사요. 예. 산다. 자, 일단 보고요. 지금 봐야 되고요. 다시 이제 봐봐요. 자, 이러면 좀 살까요? 우리는 계속 모아요. 네, 모읍니다. 사고 팔고 했을 거예요, 여기서도. 자, 또 팔죠. 예, 팝니다. 예. 이렇게 한 거예요. 오, 쌤, 살 때만 떨어지는데요? 상관없지. 비중 조절하는 건데. 여기서 비중이 안 되면, 이렇게 따라하면은 여러분들 망하는 거예요. 아시죠? 그냥 단순히 일자만 봤을 때는, 오, 똑같이 했는데. 그러니까 비중을 모르면 어떻게 하라 했어. 하지 말라 했잖아. 내려올 때 하지 말라고요. 응? 좀 할 거면 이렇게 삼 번 돌렸을 때 하든지, 살아있을 때 하든지, 살아있으면 그다음부터 얘를 어, 이탈하지 않으면 하면 되잖아요. 그런 거로 여러분들은 나중에 올라왔을 때 일 번을 사면 돼. 그걸 왜 따라하냐고. 타정님 요즘 일조를 하지만 여러분들 안 올린 이유가 있어요. 이런 걸 보여주면 다 따라한다고. 맞죠? 네, 그 때문에 안 올린 거란 말이에요. 못해서가 아니고 저걸 보면 따라할 건데 비중이 안 되면 저게 큰일 나요, 진짜로. 자, 빨리 끝났네요. 이렇게 해서 예, 미래 반도체. 예, 아, 끝난 거 아니야, 아직. 안 끝났네요. 예. 자, 우리는 인데 또 모은단 말이에요. 밑에서 모아가지고 판단 말입니다. 예, 위험하죠. 예. 근데 이거를 비중 생각 안 하고 오히려 지금 이럴 때 이제 모을 준비해야지. 맞죠? 예. 모아서 팔거나 하는 거죠. 음. 근데 좋아요. 우리는 이미 이제 앞에서 모은 거 팔겠지, 그래서. 네, 마무리인데요. 이렇게 이제 미래 반도체 마무리했고.